자, 때는 이천, 아, 시작. 때는 이천십사 년. 여기가 아마 아리랑 고등학교로 알고 있는데 제가 새로 부임을 해가지고서 아리랑 고등학교 연극 주임 선생님입니다. 우리 학생들 한번 오디션을 하려고 그러는데, 어, 학생들 요번에 크리스마스 때가 돼가지고서 이제 연극을 해보고 싶은데, 어, 누가복음 그 사마리아인 얘기 다들 알 겁니다. 어디, 어, 여기 다들 저 연극에 관심 있어가지고서 연극반에 이제 오디션 하는데 어디 한번 율법교사 한번 골라볼까? 음, 정설 학생 율법교사예요.
예, 예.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죠.
그럼요. 하고 말고요.
예.
예.
임성대 학생은 분장도 하고 왔네. 좋습니다. 예수님 하세요. 어, 우선 첫 번째 장면부터 한번 해봅시다. 시작.
선한 선생님, 어떻게 하면 저희가 영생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무시라고? 그것도 모른단 말이가?
네, 좀 모르겠는데요.
아하, 야단났구만. 영생을 구하려면은 내 마음과 몸과 힘을 다 합하여 하나님께 경배하고 사랑하여라.
네. 그리고요.
그리고 내가 보여줄 테니 내 몸과 같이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네, 그래요. 그러면 제 이웃이 뭐 누구죠?
이제 이웃을 보여줄 테니 보아라.
네.
어, 잘했어. 근데 어, 저 시나리오를 미리 나눠주고 그랬는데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살짝 헷갈리는 것 같네요. 그럼 이 장면은 넘어가고 그 다음 장면 가만히 보자. 어디 어, 김영록 학생 저 장사꾼하고 강도, 강도 이게 어려운 건데 강도 액션 좀 잘하는 학생이 누가 있을까? 어, 정상희 학생. 내가 참 저 그 정상희 학생 저 부모님도 알아. 실제로. 어디 한번 한번 그 좀 펼쳐보지. 한번.
이번에 와서 이것을 돌아보니까는 갔다가 돈 좀 만들 만한 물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 돈도 좀 가지고 왔겠다. 이걸 가지고 가서 아, 저기 보석도 좀 사고, 그리고 세라믹도 좀 예쁜 것을 사가지고 가서 남기고, 그리고 양탄자, 여기는 날아가는 양탄자도 있다는데 그거 한 몇 개 사가지고 갈까 하는 건데, 이거 조심스럽게 가지고 가서 빨리 그것을 가서 어? 사야 되겠는데.
어, 정생 학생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그 다음에 여기 김영호 학생이 이제 강도 만난 피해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고. 그 다음에 어디 저 어, 제사장 하는데 이명훈 학생 한번 해보겠는가?
네, 보겠습니다.
예.
어, 나는 제사장이다. 아이고, 이게 어, 많이 다쳤나 보군. 안 됐어. 나는 제사를 봐야 되니까.
오늘 보니까 레위인 할 만한 학생이 빠졌는데 내가 잠깐 대신할게 그러면은. 어, 나는 레위인, 나는 레위인, 나는 하나님을 찾는. 아니, 저게 사람 자체잖아. 아이, 그 인벌도 골치 아프단 말이야. 음, 난 못 봤어, 난 못 봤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건데 어디 장면수 학생 한번 해보겠는가? 이 저 사마리아인?
어, 이게 누구야? 어, 여기 상처 났다. 이걸 어떻게, 어떻게?
여기도 바르고 여기도 바르고
또 어디, 어디 다쳤나?
여기도 바르고.
여기 우황청심환 있다. 좀 먹어보자. 어, 어떻게, 어, 어떻게. 고추장 좀 먹어봐야겠다.
정신 좀 챙겨. 정신 좀 챙겨. 어, 여기 좀 다쳤고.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누구 없습니까? 도움이 필요한데요. 도움이 필요한데요. 누구 없으세요?
가만히 있어보자. 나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나귀 마땅한 학생이 없단 말이야. 잠깐 엑스트라 하나 뽑아주겠어. 어, 나귀. 친구 좋으니까 같이 좀 어깨 동무 해가지고서 여인숙에 데려다주는 장면 좀 해주게. 예?
감사해요.
손님이 없어서 파리를 쫓고 있는 주막집 주인.
아유, 누구 없으십니까? 누구 없으세요?
아니, 누구세요?
주인 없으세요? 어, 사람이 하나 다쳤는데요.
누구십니까?
어, 예.
아이고, 이게 웬일이여 세상에. 아무, 아니 주머니도 다 털리고 세상에 썩을 놈이 사람을 이렇게. 아이고, 그거 썩을 놈 자식 어디 가서 그놈을 잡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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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고,
주인님, 제가 가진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하룻밤 재워주세요. 네.
걱정을 하늘들 마시고 안심하고 같이 주무세요. 제가 다시 모시고 잘 치료하고 완치해서 잘 돌봐드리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착하시기도 하시네.
돈을 돌려봐야.
학생들이, 학생들이 상상력이 많아서 좋은데 약간 번잡할 때도 있지만 오늘은 우선 그만하고 그 결론, 결론 한번 맺어볼까? 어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웃이라고 생각합니까?
네, 예수님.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세 사람 중에서 어, 곤경에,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돌봐준 사마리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니도 이처럼 세상에 나가서 일을 행하라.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자, 한 줄로. 자, 안 끝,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자, 좀, 좀 주시죠. 시작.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